그래서 정두언 야사로 돌아와 갖고 살면서 자기가 서울에서 봤던 그 수많은 것들을 자기 자손이나 또는 새로운 그 상황에 마주치면, 아, 내가 전에는 여러 개 보니까 그렇게 말을 하던 것 같던데, 이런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들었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 야사의 활동을 하던 사람, 야사에만 살던 사람이 중앙에까지 가서 중앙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여러 경험들을 하고 오시게 되고, 그 다음에 규남 선생님 고조 할아버지는 김창협, 나중에 이제 김창협은 우리나라 전역을 다니면서 여러 문인들과 교류하고 시도 쓰는데 특히 적병, 무렴정 이런 데 다 시를 남긴 게 있거든요. 그 다음에 증조 할아버지인 하영청은 그 앞에 보셨죠. 땅도 좁고 그다지 뭐 그 당시는 농경이 주니까 농사가 많을수록 부자예요. 근데 거기에 농토가 별로 없어요. 근데 어떻게 재산을 불리셨는지 여러 가지 자기가 가진 재산을 다 털어서 책을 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책을 모아가지고 굉장히 수많은 장서들을 모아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책을 빌려달라고 그러고, 그 규남 그 박물관에 편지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상당수가 책 빌려달라는 이야기입니다. 당신 집에 뭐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 책을 며칠만 빌려주면 내가 좀 보고 갖다 드리겠다 어쩌고 뭐 이런, 이게 그 책을 모아놓은 그 집을 수조론이라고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온 책은 내 수조론 책이라고 수론 도장을 찍어 놓으셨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지금은 책이 거의 없습니다. 그 6.25 때 물론 불타기도 했고 6.25 이후에 다 막 찢어서 벽도 바르고 막 하셨답니다. 그리고 또 빌려간 책들의 상당수를 회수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사문학관에도 수조론 도장이 찍힌 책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굉장히 여러 가지 책들을 모으고 또 그 책을 보러 오는 사람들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하면서 큰 그 학문의 바탕을 쌓으셨어요. 근데 그때 함께 주변에 살았던 분이 나경적이라고 하는 분인데, 그분은 이제 그 천문을 관측하는 그런 의기를 만드셨는데, 그거를 본인이 혼자 만들 수는 없죠. 본 적은 없으니까. 그림책으로 보거나 막 하니까 여러 사람의 조언을 받으셔가지고 만든 것 같은데, 그 화영청 선생님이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조언을 하셨고, 특히 나주 목사의 아들이었던 홍대용 선생님이 오셔서 천문의기 만드는데 돈도 되고 또 잘못된 것을 고치라고 여러 가지 조언도 하고 이런 편지들이 저희 박물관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자원봉사자로 제가 학생들을 가끔 데리고 가면 아, 교과서에 본 서유구, 홍대용 뭐 이런 편지들이 있다는 걸 보고 깜짝 놀라요. 어떻게 이 사람들 편지가 여기 있어요? 그 사람들 진짜 유명한데요. 하백원 선생님 지금까지 들어본 적도 없다고 그럽니다, 학생들이. <laughs> 그래서 저희 목표가 모든 교과서에 하백원 선생님을 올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열심히 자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런 여러 사람들이, 이런 분들이 거의 다 이제 실학에 좀 관련이 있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실제 이념적인 유학의 기본적인 것 외에 거기에 필요한 그런 실용적인 것들을 차근차근 쌓아 올라가셔가지고 규남 선생님 그 할아버지나 또 부친 뭐 이런 분들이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한테 배웠던 가풍으로 내려왔던 것들을 지속해서 규남에게 전달해 준 것이 그 학문적 배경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규남 선생님은 지금 이제 앞에 규남 선생님이 어떻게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을까, 실학자로 그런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면 이제 규남 선생님의 생애를 가장 간단히 정리를 하면 81년에 태어나셨고, 그 다음에 시험을 국가의 진사시를 합격을 합니다. 그런데 본과를 못 봐요. 본과를 못 본 이유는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다 할아버지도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동생도 가까운 시간에 타계하고, 그래서 집안을 거느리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야사에 주저앉아서 책, 그동안 많이 모아진 책이 있다 그랬죠. 책과 또 마침 뒤에 이제 그 적벽 삼유록이라고 하는 그 시집이 나오는데, 적벽이 가까이 있으니까 많은 문인들이 적벽을 보러 와요. 그런 분들하고 교류를 하면서 자승차도 설계하고 지도도 만들고 또 뭐 만국 지도도 그리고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시간을 많이 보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그 저기로 60 벼슬에 진출을 합니다. 음직으로. 음직이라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 덕이 있고 막 하니까 그런 걸로 피천이 돼가지고 창릉 참봉이 되기도 하고 순농 직장이 되기도 하고 사옹원 주부, 형조 자랑 뭐 이런 것들을 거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석성 현감을 61세 하시는데, 석성 현감은 지금은 부여 부근입니다. 거기 가서 보니까 그 토호하고 아전들 그런 사람들이 세금 포탈하고 착취해가지고 보통 이 백성들한테 나눠야 줘야 될 것을 나누지 않고 갖고 그래서 그것들을 공정하게 처리를 하다가 아전 뭐 이런 사람들이 낸 소 때문에 결국은 유배를 가게 됩니다. 그거는 매양 모든 문집에 보면 우리나라는 아전 때문에 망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토호 같은 지역에 살면서 계속 그 관직을 맡아가지고 그 관직을 어떻게 활용하면 자기가 이익이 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데로 보내도 또 금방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그 일을 반복하는 사람들 때문에 중앙에서 파견하거나 부임하는 관리들이 이겨먹질 못해요. 너는 한 2년 있으면 갈 텐데 우리가 뭐 버티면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토호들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서 특히 정약용 선생님도 토호 때문에 국가가 망하길 지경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다 그래요. 그래서 그 토호들한테 결국 밀려서 유배를 가게 돼요. 본인이 일을 잘 처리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유배를 보령으로 가게 되는데 보령에서 1년 정도 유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유배는 우리가 지금 감옥하고는 좀 다르게 보령 안에서는 자유롭게 좀 움직이는 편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그 사람이 그 지역을 벗어나지 못하도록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보령에서 보령 사는 사람들하고 같이 배를 타고 그 여행을 합니다. 그 지금 안면도하고 보령 사이인데 그 보령 그 사이를 여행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 그린 지역에 대한 시를 짓고 해가지고 남긴 그림책이 해유, 바다를 유람하면서 시와 그림을 그린 첩을 만들어요. 그게 해유 시화첩인데 5사람하고 같이 갔기 때문에 6명이 가서 특히 그림은 송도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육지로 합해졌어요. 간척돼가지고. 근데 그 지역의 그림과 그 다음에 황학루, 그 다음에 지금 영보정이라고 하는 그쪽 지역의 그 수영입니다. 수영. 충청 수영의 가장 중요한 집인데 그 그림들을 그려요. 그리고 이제 시를 쓰고 해서 전부 다 같은 그림을 그려서 나눠줬어요. 같이 시를 쓰고. 근데 현재 남아있는 것이 하나 있고 얼마 전에 신문에 또 하나의 저거 나머지 5개가 더 있어야 되잖아요. 6명이 갔으니까 6개를 그려서 나눴으니까. 그래서 하나는 규남박물관에 가지고 있고 나머지 5개를 찾으려고 굉장히 후손들이 노력을 해가지고 보령도 여러 번 가고 했는데 못 찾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게 신문에 방송에도 나오고 나왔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본인 개인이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 이미 그 고미술품 파는 곳으로 넘어가서 그거를 이제 한번 발표가 돼서 앞으로도 4개가 더 나와야 됩니다. 사실은 6개를 그렸으니까. 그 시를 짓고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그 그림에 적절한 도장을 찍고 하는 그런 일들을 보령에서 하십니다. 귀양살이 중에. 그러고 이제 돌아오셔가지고 석방돼서 43년에 돌아오셔서 그 다음 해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생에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증조 할아버지가 모은 책들과 또 견문과 식견을 토대로 본인이 성장하셨고, 그 다음에 그걸 토대로 본인이 그 배우지 않는 것, 뒤에 보면 알겠지만 보지 않고 실제로 하지 않고 머릿속에 든 거는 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걸 실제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이건 이제 규남박물관입니다. 규남박물관이 이게 니은자, 기역자형으로 지어진 건물이 전시실이고요. 그 다음에 사무실은 따로 이 건물이 박물관, 저희가 일종 박물관인데 일종 박물관의 크기를 이 건물이 딱 그 전시실 크기로 맞춰져 있어서 저 안에다 사무실을 만들거나 그럴 수 없어서 사무실은 또 따로 옆에 하나 지어진 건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박물관 안에는 저희가 이제 계속 박물관에 소장된 유물을 정리한다고 했는데 작년에 천문도가 규남선생님 그린 천문도가 두 점이 있거든요. 남반구, 북반구 이렇게 나눠서 두 장으로 그렸는데 그 천문도를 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천문도에 대한 전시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자기의 문집에 천문 그 달이 돌아가는 거, 해하고 맞춰지는 거, 음력, 양력 이런 것들에 대한 글을 쓰셨어요. 근데 저희가 문집 번역을 한 20여 년 전부터 시켰대요, 집안에서. 그런데 결국은 문집이 끝날 때 그 천문편을 번역을 못하고 끝났어요. 천문편은 그냥 빼고 그냥 주신 거예요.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 천문편을 또 가지고 몇 년을 더 몸부림을 친 다음에 부족한 대로 엮어가지고 다음에 이제 잘 아시는 분이 나오면 수정을 할 수 있으려니 하고 천문편을 따로 번역한 거를 넣어서 이 규남 천문도를 전시를 했어요. 작년에. 올해는 아시다시피 코로나로 전시도 못하고 박물관도 못 열고 문을 내내 닫고 있다가 지난달부터 지금 적벽 투어가 있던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 날 함께 문을 엽니다. 가시는 길에 들리시면 커피를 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전시실 내부는 이렇게 한옥으로 된 건물이라 이렇게 생겨 있고, 또 보기에는 아주 괜찮아 보이는데 사실은 벽체하고 나무 사이에 구멍이 숭숭 뚫려서 겨울에는 도저히 칼바람이 들어와서 <laughs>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휴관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시다 보니까 규남 스님에 대한 평가를 요즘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규남 하백원하고 여암 신경준, 순창분이십니다. 존재 이백규 장흥분이시고요. 이재 황윤석 고창분이십니다. 이 네 분을 묶여서 호남 4대 실학자 중에 한 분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규남 선생님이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실학적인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 생각을 자기 문집에 어떻게 표현했는지를 보면 그 본인 이규동이라고 하는 사람의 쓰는 편지에, 보내는 편지에 그 말하자면 본뜻을 버리고 밖으로 보이는 것, 본뜻을 버리고 그걸 쫓거나 또는 실체에 어둡고 허언으로 짓거리는 것은 내가 말한 유용한 학문이 아니다. 유용한 학문은 쓸 필요가 있고 맞는 거고 확실한 게 드러나고 이런 것들이 유용한 학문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편지에 여러 사람한테 해요. 그 중에 지금 한 사람 것을 가져온 거고, 또 유학의 법문은 지행 병지지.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함께 있어야 된다. 사실은 우리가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같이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알고는 있지만 그렇게 행동하면 손해를 볼 것 같아서 안 하는 경우도 많죠. 또 어쩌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 하고 봤는데 내 생각과는 틀리네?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내가 알고 생각한 것을 꼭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그런 걸 귀하게 여겨야 되고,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 같은 것은 길에서 듣고 길에서 말하고 버려버리는 거하고 똑같다. 이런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하세요. 보통 우리가 그 요즘에 이제 신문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아니 배운 만큼 배운 사람이 왜 저러는 거야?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예전에 분들은 그걸 다 설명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예전에 분들은 자기가 알면 적어도 그렇게 행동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굉장히 현실 세계하고 딱 맞춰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뭐 고분자학 막 이런 거 보면 그걸 현실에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그러니까 알고 공부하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가 잘 안 맞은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그 두 개를 맞추기가 참 어려운데 규남 선생님은 항상 알고 있으면 행동을 하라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규남 선생님이 가지고 계셨던 생각을 정리한 그 두 편을 뽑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만국전도입니다. 만국전도는 세계 지도입니다. 조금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세계 지도인데 이미 우리나라에 세계 지도가 들어와 있어요. 마테오 리치 많이 들어보셨죠? 마테오 리치 고녀 만국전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마테오 리치가 고녀 만국전도 같은 것들이 1610년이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지금 고녀 만국전도 봉선사에도 있고 몇 군데 소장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 규남의 그 지도는 마테오 리치의 지도하고 틀려요. 근데 여기를 한문으로는 어떻게 했냐면 태서회사, 여기 지금 예수의 선교사 이마두의 만국전도 이렇게 제목은 써져 있어요. 이마두가 마테오 리치입니다. 한문으로 바꾸면. 그래서 근데 실제로는 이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직방외기에 실린 알렌이라고 하는 사람의 지도하고 닮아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그걸 잘 모르고 제목을 붙인 것 같은데 어떻든 우리는 만국전도라고 부르고 이게 지금 전라남도 문화재 285호로 지정이 돼 있거든요. 그런데 그림을 그릴 때 그림에는 태서회사 이마두 만국전도 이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이거는 앞에 이야기한 것처럼 17세기 이미 1600년대부터 서양의 선교사들이랑 교류를 했던 사람들이 중국에 가서 가지고 온 많은 지도들이 남아있고 또 그 서양식 그런 지도들을 보고 동양식 지도하고는 다르잖아요. 서양식 지도들을 보고 이 그림을 그린 것 같은데 하백원의 그림은 직방외기를 가지고 그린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 직방외기는 하백원이 진짜 직방외기를 봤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 건륭 황제가 사고전서에 모든 중국의 책을 다 모아요. 그래가지고 사고전서라고 하는 수백만 권의 책을 모아놓죠. 그 속에 직방외기가 실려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도 전시를 하면서 이게 지금 하백원의 만국 전도입니다. 한 장에다가 전도를 그리고 그 다음에 연한 담채색으로 푸른색과 노란색으로 땅과 육지를 따로따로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 그림이 앞에 이야기했던 마테오 리치의 고녀 만국 전도하고는, 이게 마테오 리치의 고녀 만국 전도거든요. 이 전도하고는 좀 다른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이걸 알레니 작품을, 알레니의 지도를 보고 그렸다 그래서 사고전서에 알레니 지도가 실려 있는 걸 다 찾았어요. 직방외기에. 그래가지고 거기에 조각조각 실려 있어요. 거기는 전체를 그린 게 아니고 여기 유럽 쪽, 그 다음에 뭐 아프리카 쪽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따로따로 그린 것을 잘라서 붙여봤는데 비율이 맞질 않아요. 그래서 이 지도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것만 봐갖고는 절대로 이 지도를 그릴 수 없어요. 자기가 전체 지도에 대한 개념이 없이는.
그래서 그런 그 지도 자체를 본인이 스스로 그리려고 할 때 이미 많은 자료들을 보고 둥글게 생긴 원을 어디 부분에 지금 중간 부분에 다 잘려서 빈 부분은 이렇게 합치면 원이 구가 되도록 만든 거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지도입니다. 특히 알레니 지도를 봤을 거라고 추정하는 그 지도 연구자들은 여기 쓰인 지명이 한문을 외국어를 한문으로 바꿀 때 알레니가 바꾸는 방식의 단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레니 지도를 보고 그렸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지금 봉선사에 소장된 고녀만국 전도를 잘 안 보여요, 거의. 그래서 최근에 다시 복원해서 모사한 것을 제가 사진을 찍어왔습니다. 안 보여서. 그 다음에 이제 동국 지도는 우리나라 지도인데 전체 지도가 9점입니다. 왜냐하면은 전도가 하나 있고 나머지 8도가 분도가 하나씩 붙어서 9점이 한 책에 붙어 있습니다. 요 8도, 요 지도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김종호 지도하고는 좀 성격이 다르고, 그 전에 뭐라 그러지? 정상기라고 하는 지도를 그렸던 분이 계세요. 그런데 그 정상기 지도, 정상기가 그린 지도가 어디 있냐? 내가 지도 하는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정상기가 그린 지도는 남아있지 않고 정상기 그 지도를 보고 그린 그림들이 남아있어서 그 지도들을 다 정상기형 우리나라 전국 지도라고 한답니다. 근데 규남선생님 지도도 정상기형 지도 중에서 가장 정밀하고 섬세한 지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동국지도 연구자들이. 그리고 이제 우산, 뭐 우리 울릉도, 독도 이런 것도 물론 표현이 돼 있고, 각 분도 안에는 각 지역에 이렇게 전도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 다음에 여긴 잘 안 보이는데 요만한 길이가 십리다. 그렇게 척이 있어요. 축척이. 그러니까 본인이 다 안 가봤기 때문에 모든 축척이 십리다 그러면 십리에 맞춰서 놨어도 실제 십리보다 길 수도 있죠. 산이 있거나 뭐나. 그런데 어떻든 본인은 여기서 십리 가면 뭐가 있다 그러면 딱 그 십리축을 사용하고, 백리 간다 그러면 그거 백리의 축을 사용해서 가능한 한 거리를 맞춰가지고 그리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려진 그림이 이렇게 생겨서 지금 현재 지도보다는 북쪽이 좀 크죠. 아마 산이 많고 그 산의 길이가 거리로 표현할 때는 더 넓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